자, 팔월 이십팔일 오전 생방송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오늘, 오늘도 또 수요일입니다. 오늘만 하고 또 이틀만 더 하면 또 주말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뉴욕 증시 먼저 짚어본 이후에 그 다음 특징 뉴스들, 그리고 또 새롭게 봐야 될 종목들, 하반기 포트 구성을 준비하는 시점 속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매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단기적으로 타점 나오는 종목들, 방향 설정된 종목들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나갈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상적인 매매할 수 있는 시장이고 충분히 수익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시장이라는 점 인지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 부근 마감을 했습니다. 거의 큰 폭의 변동성이 없었고 오늘 빅 이슈가 남아있죠. 그렇죠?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일단 다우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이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보합이죠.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도 영 점 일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거의 혼조세를 보이고 강보합 부근으로 큰 변동성 없이 마감을 했다. 자, 지금까지 최근 뭐 이 분기 동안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엔비디아도 급상승이 나왔고 그에 따른 뉴욕 증시도 강세를 많이 보였었습니다. 단발성 수급으로는 또 반도체랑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큰 폭으로 변동폭을 키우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었는데, 자, 일단 뭐 최근 시장을 대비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도 뭐 그럴 것이냐, 뭐 엔비디아에 관련해서 관련주들이 변동폭을 키울 것이냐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최근에 일단 엔비디아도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고, 그쵸? 그리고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잡혀져 있고 어느 정도 선반영되어 있는 부분이 분명히 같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올랐으니까 또 오르겠지라는 단편적인 생각보다는 관련해서 반도체나 에이아이는 현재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국내에서 그렇게 수급이 양호한 편은 아닙니다. 그쵸? 아시겠지만 최근엔 테마 순환이 굉장히 좀 빠르게 되고 있는 그런 시장 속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뭐 관련주를 오늘 당장 꼭 진입을 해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일단 관망하시면서 그냥 관련주 정도, 만약에 오늘 뉴욕 증시 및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따른 변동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도 보인다고 하면 매매를 할 것이고, 그 뉴스만을 가지고 오늘 꼭 신규 매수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 정도만 오늘 좀 방향 잡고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해리스 이십구일 씨엔엔과 첫 인터뷰, 내달 이일 바이든과 첫 공동 유세를 할 예정이다. 그죠? 이제 첫 인터뷰를 하게 되면 또 단기적으로는 뭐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관련된 정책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입이 닳도록 얘기하고 있고 이번 주 교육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련주들 뭐가 있나요?
이제 아셔야죠. 그죠? 대마 관련주들, 낙태 관련주들, 신재생 관련주들, 크게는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그죠? 월요일 교육방송에 좀 더 자세하게 좀 세분화시켜서 설명을 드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 변동폭을 키울 수 있는 이슈들은 있습니다. 충분히. 이 관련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오늘 만약에 방향 설정이 된다라고 하면 매매 추천까지도 드릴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인지, 인지하시고, 인지하시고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비트코인이 한 시간 만에 칠 퍼센트가 급락을 하면서 오만 구천 달러 선이 붕괴가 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지금 제 방송을 시청하시고 공부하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당연히 코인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대표적인 위험자산 중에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쵸? 항상 말씀을 드리죠. 주식도 하는데 코인도 한다? 투기성 포트 구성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맨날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쵸? 코인 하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리고 저한테 코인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코인 안 합니다. 저는 모릅니다. 네, 코인 아예 하지도 않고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위험자산에 우린 주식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또 코인을 같이 하고 거의 완전 그냥 투기성 포트 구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는 안전자산에 좀 투자하시는 것을 좀 권고드립니다. 네, 개인적으로. 너무 지금 보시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너무 좀 허황된 수익률이랑 너무 말도 안 되는 투자 기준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조금 자제하시면서 안정적으로 좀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그죠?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선호 심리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비트코인은 일단 단기적으로 무너졌다라는 점 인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저는 주식도 그 비트코인 관련주는 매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안, 아예 안 합니다. 같은 위험자산에 대해서. 그죠? 관련 종목도 웬만한 매매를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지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사실 뭐 트럼프 관련주로도 정부 정책 엮이기도 하지만 웬만해서는 너무 좀 결과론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 비트코인 자체에 좀 의존하는, 시세에 의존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선점하는 기준에서는 투자 메리트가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관련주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자체를 매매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주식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죠?
자, 전기차 화재 대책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정부 차원에서 구월 중에 또 전기차 화재 대책을 발표한다고 하는데, 사실 어느 정도 팔월 달에 전기차 화재 이슈 이후 뭐 전고체, 그죠? 과충전 방지 뭐 등등 관련된 테마가 새롭게 형성이 되면서 이미 단기적으로 일 차 시세까지는 다 나왔습니다. 근데 또 정부 차원의 어느 정도 발표를 앞두고 일정주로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또 추가적으로 수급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상황이다. 전기차 화재 관련주들도 다음 달까지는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 요 정도 체크하고 오늘 종목 설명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어떤 종목들을 보고 어떤 방향성을 좀 가져야 되냐. 일단 <clears throat> 첫 번째 케이비아이 메탈입니다. 굉장히 또 오랜만에 추천을 드리는 선점하는 테마 중에 하나입니다. 뭐 구리 관련주. 구리 관련주고 어떻게 보면 광물로도 볼 수 있겠죠, 그쵸? 광물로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이슈화가 지속적으로 되었었던, 그쵸? 연초에 구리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큰 폭으로 상승을 보여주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 조정기간을 거치고 최근에 다시 한번 새로운 가격 구간 안에서 이천 원 후반대에서 삼천 원 초반대까지 대량 거래들이 계속해서 동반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전일자로 일정 부분 추가 거래량까지 실려주면서 단기적으로 추세를 전환할 수 있을 만한 시점이 되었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만에 선전 관련해서 추천을 드리는 새로운 테마 케이비아이 메탈 신규 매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비아이 메탈, 케이비아이 메탈. 자, 그리고 오늘은 신규 종목 두 종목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도 괜찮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카페이십사입니다. 사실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죠. 어? 이거 나 아는 종목인데. 어? 성대표 또 다 아는 종목 오랜만에 또 추천을 하네. 태성이 그랬었죠. 그쵸? 태성 추천드릴 때도 똑같았습니다. 그 다음날 상한가 갔습니다. 이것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방송을 시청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종목들, 어느 정도 덩치가 있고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저는 웬만하면 우량주들을 매매하진 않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시점은 또 이유가 있을 거라고 그렇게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모순적인 사람이 아니라 그래도 최근 거래량과, 그죠? 최근 이슈 같은 것들 다 체크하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는 종목도 추천을 하네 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개별적으로 개별주로 좀 분류를 하고, 그죠? 개별주로 좀 분류를 하고 카페 이십사.
최근에 뭐 거래량 당연히 좋고요. 평균 거래량 자체가 증가를 했고 유월 달부터 폭락장 이후에도 바로 다시 한번 수급 들어오면서 최근에 이동평균선 위로 다 올라왔습니다. 단기적 이평으로. 그죠? 최근 뭐 몇몇 이슈들도 지속적으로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충분히 단기적으로 접근이 가능하다. 대표님 좀 고점 아닌가요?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종목이긴 합니다만 추가적으로 거래량을 실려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추가 상승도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라고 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추천을 드리고 시장에 갑자기 언론 뉴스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좀 빈번한데, 뉴스 나올 것을 아는 것이 절대 아니라 저희가 매매하는 이 단기적 선전 관련해서 선전 매매를 하는 기준과 원칙이 그렇게 시장에서 이슈화가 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 일단 제가 추천을 드리는, 좀 아시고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교육방송도 오래 들으시고, 왜 그러냐? 일단 추세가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려고 하거나 횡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추세 전환을, 추세 전환 시점에 도달한 종목들 위주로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그동안에 어느 정도 매집 기간도 거쳤을 거고 최근에 이슈화가 되었던 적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테마 순환을 예측하고 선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시장에서 자체적인 호재로 인해서 언론의 뉴스가 노출될 확률도 당연히 다른 종목들보다 높, 높겠죠. 그렇죠? 단편적으로 우리가 많이 빠졌다고 매매하는 것도 아니고 우량주 누구나 다 아는 종목들을 매매하는 것도 아닙니다. 일정 재료를 가지고 그 안에서 테마 순환이 기대되는 종목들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변동폭을 키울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시장의 뉴스가 노출되기도 하는 겁니다. 이걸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과 원칙대로 매매를 하다 보면 이렇게 갑자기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죠? 반면에 갑자기 급락 나오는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어느 정도 추세가 유지가 진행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단점은 무엇이냐? 방금 말씀드렸듯 단기적 테마 순환을 예측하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 예측이 항상 다 맞을 수는 없겠죠. 그럼 보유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요. 조정폭도 있을 수 있겠죠. 당연히. 그건 마찬가지죠. 그죠? 어떤 매매를 하던 조정폭이 있고 손실 구간이 있고 손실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 주식시장이긴 합니다. 그렇죠? 굳이 찾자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렇게 두, 두 종목만, 두 종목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만에 두 종목만. 왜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도 다 괜찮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태양광석도 괜찮고요.
태양금속도 추천드린 이후에 아예 가격 변동폭이 없습니다. 태양금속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단자 추천드리고 약 일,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일, 이 퍼센트는 뭐다? 수익도 아니죠. 그렇죠? 당연한 변동성입니다. 한국단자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에스씨엔지니어링 뭐 질문 주신 분들도 좀 계시는데 까지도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기준은 무엇이냐? 신규 매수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사실 에스씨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최초 추천이요 지금 약 오 퍼센트 정도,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긴 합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신규 매매를 진행하신다고 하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신규 두 종목을 포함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그 카페 이십사랑 케이비아이 메탈 새로운 테마 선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 만약에 나는 에스씨 가지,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또 질문 주셨던 분들 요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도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신규는 조금 안정적으로 접근하신다고 하시면 방금 언급드렸던 신규 두 종목을 포함해서 태양금속과 한국단자까지 공부하심에 있어서 방향성 설정하심에 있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양지수 모두 큰 폭의 변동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만 정상적인 매매를 함에 있어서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 날 교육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듯 하반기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방향 잘 잡으시고 하반기 포트 구성에 신경 쓰시면서 구월달은 정신 차리고 매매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생방송 마무리하고 정회원분들은 공식 사인, 텔레그램방 본격적인 포트 구성 진행 예정이니까 집중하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